안녕하세요. 현재 현장 실습으로 부산에서 서울로 온 별콩입니다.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안 좋아요. 양해 부탁드리며 그동안 돌아다녔던 문구샵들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간 곳은 집과 가까운 러플샵이에요. 오천사님이 여신 가게로 대부분 인물, 동양, 빈티지류가 많았어요. 오천사님 물품은 인스 외에도 다양한 문구용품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게가 작았지만 제 취향으로 가득한 곳이었어요. 덕분에 서울에서는 짐을 늘리지 말자 하고 다짐했던 게 와르르 무너졌어요. 실링왁스 재료들도 있고 다이어리 커버도 다양해서 구매욕을 억누르기가 힘들었어요. 구매를 하면 이렇게 귀여운 왔다 갔음표를 적어주십니다. 순간 성함을 물어보셔서 실명으로 말했는데 닉네임으로 말하면 더 뜻깊었을 것 같아요. 이제 구매한 것과 덤이자 선물로 받은 물품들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서울로 올 때 거치대와 제대로 된 배경천을 못 챙겼어요. 그래서 천도 구깃거리고 한 손으로 들고 찍는 거라 많이 흔들릴 수 있어요. 구매한 것들은 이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정보는 아는 선에서 최대한 많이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저는 마이펜시님, 아리솔님, 오천사님 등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러플샵은 하위 영상을 찍어두었으니 매장들을 보고 싶은 분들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는 덤으로 받은 물품 중에 또봉님의 것이 가장 인상 깊었어요. 정말 다양하고 예쁜 인스민스로 넣어주셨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러플샵 오픈 선물이에요. 컬러링 시트가 가장 눈에 들어왔습니다. 너무나 예쁜 로제트를 보고 은유님 로제트를 살 거라고 후회했어요. 그 밖에도 정말 다양한 인스들과 도무송이 들어있었습니다. 하나 더 인상 깊었던 건 인쇄 화분 인스예요. 이제 나름 간단한 하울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짧게 짧게 매장들을 보여드릴게요. 1월 1일에는 오브젝트에서 열린 다이노탱님 전시회를 다녀왔습니다. 문덕은 아니지만 같은 조별을 진행한 학교 선배와 같이 왔어요. 조별하는 동안 친해지기도 했고 이번에 같이 서울 올라오면서 새해를 함께 맞이했어요. 문덕은 아니지만 정말 좋아하면서 같이 스티커를 사고 파우치도 사면서 구경했어요. 그리고 올라가서 오브젝트를 둘러봤습니다. 문구용품도 많았지만 생활용품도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뭔가 콕 집어 말하긴 어렵지만 매장마다 테마라던가 분위기가 있잖아요. 오브젝트도 역시 오브젝트의 느낌이 있어요. 저는 이날 큐클리프의 스티커팩과 다이노탱님 스티커를 구매했습니다. 정말 즐거운 하루이자 사랑스러운 날이 되었습니다.
1월 1일에는 영하 10도였고 4일에는 정말 많은 곳을 돌아다니면서 감기에 단단히 걸렸어요. 대신 정말 많은 곳을 돌아다녀서 후회는 없어요. 걷다가 문구용품을 판매한다고 적혀있으면 즉흥적으로 들어갔고요. 그래서 이름을 모르는 곳이 있는데 아마 다들 망원동은 아실 거예요. 길을 조금만 걷다 보면 소품샵이 정말 많아서 눈이 즐거워요. 하지만 저는 소품, 특히나 일본 제품에는 관심이 없어서 아쉬운 지역이었어요. 그래서인지 그렇게 돌아다녀도 러플샵에 비해선 산 게 없어요. 하지만 서울에 올라오면 한 번은 보고 싶었어요. 제가 가장 만족한 곳은 말랑상점입니다. 흔히들 알고 있는 문구 매장이었어요. 실스가 정말 빼곡하게 채워져 있어서 가장 오래 머물러 있었어요. 귀여운 것이 테마로 보이고 배경이나 소품 실스보다는 캐릭터 실스가 많았어요. 정말 즐거운 곳이었습니다. 이곳은 정하고 간 곳이 아니라서 이름을 모르겠네요. 길을 걷다가 2층에 위치한 이 매장을 보고 즉흥적으로 움직였어요. 이날 분명 목도리를 맸는데 가벼운 감기 상태로 돌아다녀서 더 심해졌나봐요. 이곳은 문구류보다는 액세서리가 더 많았고 도자기나 이런 생활용품이 많았습니다. 핀만 하나 구매하고 다른 곳으로 옮겼어요. 이번에는 지인분들께 가장 많은 추천을 받은 제로퍼 제로입니다. 확실히 다른 곳보다 매장이 컸고 사람이 무척이나 많았어요. 하지만 이곳도 역시 일본 제품이 많았어요. 그래서 지금 손에 들고 있는 태그만 구매했습니다. 그 밖에도 MT마트가 있어서 엄청 고민했어요. 정말 디자인과 높이가 다양했어요. 아, 방금 손에 들고 있던 태그 판매대예요. 드로잉이 귀여웠어요. 이곳도 역시 즉흥적으로 들어간 곳입니다. 처음 본 작가님들인데 무척 예쁘고 귀여웠어요. 특히나 이곳은 옷가게도 같이 하고 있어서 옷도 구경하기 재밌었어요. 그래서인지 거울도 정말 많았습니다. 친구와 함께 가서 사진도 엄청 찍었어요. 이번에는 전포롱님의 작업실이자 쇼룸인 별조각으로 왔습니다. 스티커를 구매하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스티커는 없었어요. 엽서와 포스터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 위주로 판매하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특히나 엽서와 포스터는 특이한 게 많았어요. 움직이면 그림이 달라 보이는 것, 투명, 금박 등 정말 다양했습니다. 재밌었어요. 계속 흔들면서 보게 되더라고요. 이번에는 마찌로 왔습니다. 마찌를 갔다가 오브젝트도 갔는데 반지만 구매해서 따로 영상은 찍지 않았어요. 무엇보다 사람이 정말 많아서 촬영 자체가 힘들기도 했고요. 마찌는 또 하나의 취향으로 좋아하는 곳이에요. 무척이나 키치한 색감과 디자인으로 통일이 되어 있어요. 지금까지 문구 매장을 함께 돌아봤습니다.
즐거운 시간이 되었다면 좋겠어요. 이상으로 별콩이었습니다.